이렇게 나란히 앉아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모신 것은 내일 여러 가지 본회의 문제도 있고 또 총리 인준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논의를 하고 전략을 세워야 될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 의견 좀 취합하고 해서 여러 가지 전략을 세워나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저께 우리 당 논평이 잘 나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정용기 수석 대변인이 작성한 그 논평인데 협의를 거쳐서 발표가 됐습니다만은 대통령께서 스스로 정하신 그 인사 기준을 소위 깨뜨리셨습니다. 그래서 그 스스로 정한 기준을 깨뜨리시는데도 불구하고 이 원칙을 깨뜨리지 않았다고 또 강변을 하신 것도 자기 모순이다. 이렇게 어저께 우리 논평에서 지적을 했고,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 때 준비된 대통령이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총리 인준 조차도 이런 모습을 보일 것이 과연 준비된 대통령이었는지 이것도 자기 모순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협치를 강조하셨는데 제1야당이 이렇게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총리 인준을 강행하겠다는 것도 저는 협치 정신에 모순된다 이렇게 봅니다. 또 소통을 강조를 하셨는데 대통령께서 총리 내정자를 발표하실 때는 국민들 앞에서 자랑스럽게 발표를 하셨는데 이것이 문제가 생기니까 뒤에 숨으시는 모습은 이것도 소통의 정신에 저는 모순된다. 이런 다섯 가지의 자기 모순을 어제 당의 논평으로 이미 나간 바가 있습니다. 또 어저께 의원총회에서 우리 당은 이미 압도적인 다수 의원의 결정과 말씀에 따라서 이미 저희들로서는 총리 인준을 할 수 없는 부적격자로서 어제 의원님들이 의견을 모아주셨습니다. 이에 따라서 내일 저희들이 여러 가지 그 본회의와 관련돼서 우리 원내대책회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집하고 또 앞으로의 여러 가지 대응 방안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자 오늘 이 회의를 갖게 됐습니다. 오늘 의원님들 좋은 말씀 해주시고 여러분의 의견에 취합해서 결정을 해 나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좋은 의견 많이 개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경욱 의원입니다.
인사가 만사라고 하는데 기본적인 자격 요건과 충분한 자질이 있는지 철저하고 엄격한 검증 과정을 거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새 정부 출범이 시급한데 우리 자유한국당이 발목을 잡고 있다고 탓을 돌리고 있는데요. 여와 야의 입장이 바뀌었다고 해서 검증 기준이 달라질 수는 없는 것이고 동등한 기준과 잣대를 적용해서 검증에 충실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국 민정수석의 7년 전 발언을 인용하자면 민주당은 자기 편을 옹호하는데도 지켜야 할 금칙이 있고 어떠한 경우라도 좋은 학군으로 이사하거나 주소를 옮길 여력이나 인맥이 없는 시민의 마음을 후벼파는 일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인수위가 없어서 제대로 된 검증을 할 수 없었다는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데 공직 내정자 스스로 결함이 많다고 생각하면 공직 제안을 수용하지 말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본인이 생각하기에 문제가 많다고 생각한다면 스스로 물러나는 용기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 여당 지도부와 청와대 고위 인사들의 잇따른 돌출 발언이 있어서 국민들이 <laughs> 혼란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정기획자문위원회의 김진표 위원장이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하기로 한 종교인 과세를 2년 더 유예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이와 관련해서 청와대는 유예와 관련해서는 결정된 것이 없다며 김 위원장의 개인 입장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당장 저만 하더라도 많은 종교인들께서 내년부터 과세를 하는 건지 과세 유예를 하는 건지 문의가 많을 정도로 민감하고 중요한 내용이 청와대와 조율되지도 않은 채 소위 새 정부의 실세라는 인사들의 입에서 거침없이 나오면서 국민들의 혼란과 정책의 혼선을 부추기고 있는 꼴입니다. 여기에 두 명의 문재인 대통령 통일 외교안보특보도 우려가 됩니다. 일각에서는 상황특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홍석현 특보는 청와대가 상의도 없이 임명해서 본인이 당혹스럽다 그런 반응을 내놓는 등 어설픈 인사 시스템을 여실히 노출했습니다. 또 문정인 특보는 524 조치 해제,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 재개, 한미연합훈련 잠정 중단 등 대북 제재 완화 가능성을 언급했는데 청와대가 문 특보의 개인 의견이라고 또 밝히고 급기야 청와대 참모들의 언론 인터뷰를 금지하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청와대는 국정기획과 대국민 메시지에 컨트롤타워가 있기는 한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흔히 말하는 여권의 실세들과 대통령 주위 참모들이 대선 승리에 도취된 나머지 막무가내식의 돌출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는데 의견을 사전 조율하고 국민들에게 일관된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는 청와대 시스템이 마비된 건 아닌지 우려가 됩니다. 이제 청와대와 민주당은 당청 조율을 통해 숙성된 정책을 내놓고 하나된 메시지로 국민들에게 신뢰를 줘야 할 것입니다. 권력 주변의 실세라는 인사들도 가볍고 신중하지 못한 언행으로 더 이상 국민들을 혼란스럽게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원내 부대표지만 또 당의 중앙 재대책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올 지난 겨울에도 비가 적게 와서 상당히 그 봄 가뭄이 심했는데 요즘 이제 모내기 이제 마무리해야 될 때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가뭄이 아주 심해서 저수지가 바짝 타들어가고 그래서 모를 다 못 낸 그런 농가도 꽤 있고 또 모를 낸 농가도 지금 이제 물이 계속 타들어가서 지금 농가 피해가 상당히 심각한 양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에서는 내일 정책위 의장님하고 우리 관계 의원님들이 같이 그 가뭄 현장을 같이 가서 물 문제에 대해서 한번 진상을 한번 좀 다시 파악해보고 정부의 대책을 또 촉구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우리 4대강 정비와 관련해서 새 정부에서는 이제 다시 한번 면밀히 들여다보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잘못된 거에 대해서는 확실히 다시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다만 4대강 정비의 공과에 대해서 제대로 좀 평가를 해서 이렇게 가뭄 대책에 대해서 정부가 뭘 해야 될 거고 그동안에 뭘 어떻게 해왔는지에 대해서 제대로 잘한 것은 잘한 거대로 제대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한번 제대로 된 점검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물 문제에 관해서 지금 일부 부처 업무를 물에 대해서 질과 양을 굉장히 어떻게 관리하느냐 문제가 사실 과거부터 굉장히 중요한 현안이었는데 그거를 굉장히 졸속적으로 모 부처에서 어떤 업무를 일어나 하겠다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나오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 어떤 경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물 문제입니다. 역사적으로 이런 중요한 문제를 어느 한 정권의 어떤 입맛에 맞게 함부로 재단해서는 안 된다는 점 말씀을 미리 드리고요. 구체적인 논의 과정에서 다시 한번 논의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도 한 말씀. 스스로 공약한 인사원칙에 위배한 총리 장관 후보자 인사 문제에 대해서 국민 앞에 좀 직접 이렇게 당당하게 나서지 못하고 얼마 전에는 비서실장을 통해서 발표하더니 어제는 수석비서관 회의 모두 발언을 통해서 간접화법으로 그것도 앞뒤 헤아리기 어려운 그런 모순된 그런 변명을 했고 또 국회를 압박했습니다. 대통령은 약속을 파기한 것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솔직하게 사과하고 앞으로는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이에 합당한 인선을 하겠다는 그런 발표를 하고 국민에게 동의를 구했어야 하는 것이 대통령이 국민과 소통하겠다는 그런 일관된 자세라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 문 대통령은 새로운 인사 기준도 만들어지기 전에 오늘 무리하게 국회의원 출신 장관 후보자들을 일괄해서 발표했습니다. 이는 조속한 총리 인준을 위해서 여당에게 당근책을 쓰는 건지 또 아니면 국회 청문회를 우선한 그런 인선인지 이렇게 급하게 한 이유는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 없고 국회를 무시한 처사라는 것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정부를 견제하라는 그런 책무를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우리 자유한국당은 제1야당으로서 국민의 입장에서 아무리 국회의원 출신이라 하더라도 자질과 능력 그리고 도덕성이 있는지 철저히 검증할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북한이 스커드 계열로 추정되는 단거리 탄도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하고서 지난 14일 중거리 탄도 미사일 화성 12, 21일에는 준중거리 미사일 북극성 2형 발사에 이어서 문재인 정부 들어서 세 번째 미사일 발사입니다. 약 7.5일 간격으로 계속된 이런 미사일 발사, 그것도 종류별로 이렇게 발사하면서 군사력도 과시하고 이랬는데, 현재 문재인 정부는 이 국민들을 안심시키기에는 상당히 문제가 거리가 멀다. 국민들을 불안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주 신속하게 NSC 소집을 했다는 것들이 이제 언론에 발표돼서 국민들은 이제 뭔가 좀 그래도 안보에 대해서 좀 믿을 수 있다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연이어서 이렇게 발사하는 것, 이것은 문재인 정부가 문재인 대통령이 NSC를 소집하고 그것도 첫 번째 14일만 잠깐 20분간인가 참석하고 그 이후에는 전혀 참석하지도 않았고 북한에 대해서 어떤 메시지도 정확하게 이렇게 보내지 않았던 이런 결과가 바로 이런 미사일 시험 발사로 나타난 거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무쪼록 이런 안보 문제에 대해서 좀 문재인 정부가 좀 더 강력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우리 자유한국당은 우리 안보정당으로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과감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내일 또 원내대책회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말씀드린 오늘 회의의 목적이 청문회 문제에 좀 초점을 맞춰주시는 게 우리 언론 쪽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계시라 생각해서 언론 쪽에 더 공개 발언하실 분 하시고, 이왕 말씀을 제가 마이크 잡았는데 우리 송석준 의원께서 우리 당의 재해대책위원장으로서 내일 그 가뭄 현장을 정책위장과 또 몇 분 주요 분들이 가셔서 그 현장을 방문하시고 대책을 점검하신다는 데 대해서는 아주 잘 결정을 해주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제가 한 가지 거기에 첨언하고 싶은 것은 지금 보를 6월 초부터 물을 뺀다 이런 얘기까지 제가 보도에서 본 바가 있습니다. 지금 이런 가뭄에서 보에 물을 뺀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넌센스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문제, 보 문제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점검을 가뭄 대책하고 겸해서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내일 현장을 잘 방문해 주시고 또 가뭄 대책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혹시 그 청문회와 관련돼서 공개적으로 말씀 주실 사항이 있으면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민경욱 의원입니다. 인사가 만사라고 하는데 기본적인 자격 요건과 충분한 자질이 있는지 철저하고 엄격한 검증 과정을 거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새 정부 출범이 시급한데 우리 자유한국당이 발목을 잡고 있다고 탓을 돌리고 있는데요. 여와 야의 입장이 바뀌었다고 해서 검증 기준이 달라질 수는 없는 것이고 동등한 기준과 잣대를 적용해서 검증에 충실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국 민정수석의 7년 전 발언을 인용하자면 민주당은 자기 편을 옹호하는데도 지켜야 할 금칙이 있고 어떠한 경우라도 좋은 학군으로 이사하거나 주소를 옮길 여력이나 인맥이 없는 시민의 마음을 후벼파는 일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인수위가 없어서 제대로 된 검증을 할 수 없었다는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데 공직 내정자 스스로 결함이
뒤에 숨으시는 모습은 이것도 소통의 정신에 저는 모순된다. 이런 5가지의 자기 모순을 어제 당의 논평으로 이미 나간 바가 있습니다. 또 어저께 의원총회에서 우리 당은 이미 압도적인 다수 의원의 결정과 말씀에 따라서 이미 저희들로서는 총리 인준을 할 수 없는 부적격자로서 어제 의원님들이 의견을 모아주셨습니다.
이에 따라서 내일 저희들이 여러 가지 그 본회의와 관련돼서 우리 원내대책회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집하고 또 앞으로의 여러 가지 대응 방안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자 오늘 이 회의를 갖게 됐습니다. 오늘 의원님들 좋은 말씀 해주시고 여러분의 의견에 취합해서 결정을 해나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좋은 의견 많이 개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모신 것은 내일 여러 가지 그 본회의 문제도 있고 또 총리 인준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논의를 하고 전략을 세워야 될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 의견 좀 취합하고 해서 여러 가지 전략을 세워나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저께 우리 당 논평이 잘 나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정용기 수석 대변인이 작성한 그 논평인데 협의를 거쳐서 발표가 됐습니다만은 대통령께서 스스로 정하신 그 인사 기준을
많다고 생각하면 공직 제안을 수용하지 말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본인이 생각하기에 문제가 많다고 생각한다면 스스로 물러나는 용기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 여당 지도부와 청와대 고위 인사들의 잇따른 돌출 발언이 있어서 국민들이 혼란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정기획자문위원회의 김진표 위원장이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하기로 한 종교인 과세를 2년 더 유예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이와 관련해서 청와대는 유예와 관련해서는 결정된 것이 없다며 김 위원장의 개인 입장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당장 저만 하더라도 많은 종교인들께서 내년부터 과세를 하는 건지 과세 유예를 하는 건지 문의가 많을 정도로 민감하고 중요한 내용이 청와대와 조율되지도 않은 채 소위 새 정부의 실세라는 인사들의 입에서 거침없이 나오면서 국민들의 혼란과 정책의 혼선을
소위 깨뜨리셨습니다. 그래서 그 스스로 정한 기준을 깨뜨리시는데도 불구하고 이 원칙을 깨뜨리지 않았다고 또 강변을 하신 것도 자기 모순이다. 이렇게 어저께 우리 논평에서 지적을 했고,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 때 준비된 대통령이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총리 인준 조차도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과연 준비된 대통령이었는지 이것도 자기 모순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협치를 강조하셨는데 제1야당이 이렇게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총리 인준을 강행하겠다는 것도 저는 협치 정신에 모순된다 이렇게 봅니다. 또 소통을 강조를 하셨는데 대통령께서 총리 내정자를 발표하실 때는 국민들 앞에서 자랑스럽게 발표를 하셨는데 이것이 문제가 생기니까.